안녕하세요. 김건우 목사입니다. 구월 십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구월 일일부터 열왕기상 묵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가을 새벽 기도회로 모였기 때문에 수요 말씀 묵상을 한 주 쉬었는데요. 그 사이 매일 성경 묵상 본문은 열왕기상 오 장까지 왔습니다. 날마다 큐티 하고 계신 거죠? 개인적인 묵상은 매일 성경의 진도를 잘 따라가시면 되고요. 수요 말씀 묵상과 다락방은 우리의 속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락방 교재는 수요 말씀 묵상을 기초로 제작되고 있으니 수요 말씀 묵상을 들으면서 다락방 교재를 읽고 준비하시면 묵상과 나눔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수요 말씀 묵상의 제목은 열왕기 개요입니다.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열왕기 상하 전체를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열왕기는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통일왕국의 세 번째 왕으로 세워지는 이야기로 시작되어 주전 오백구십칠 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수감되었던 남유다의 여호야긴 왕이 삼십칠 년 만에 출옥한 때까지 약 사백여 년간의 역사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통일왕국의 두 번째 왕 다윗의 죽음과 마지막 왕 솔로몬의 사십 년간의 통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진 분열왕국 모든 왕들의 이야기를 담은 일종의 왕조실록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열왕기는 실제로 있었던 역사적인 사실들을 담고 있는 역사책입니다. 하지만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라는 육하 원칙에 의거하여 과거에 있었던 모든 사건들을 기록으로 남겨두고자 하는 의도에서 기록된 객관적인 역사로서의 성격보다는 각각의 사건들이 지닌 의미와 교훈들을 후대의 독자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기록된 해석된 역사로서의 성격이 강한 책입니다. 물론 열왕기가 다루고 있는 모든 사건들은 역사성을 지닌 실제로 일어난 사건들이긴 하지만 열왕기서가 기록된 목적은 단지 몇 년 몇 월에 이런 일들이 있었다와 같은 객관적인 사실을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뜻이죠. 때문에 구약학자인 존 그레이는 열왕기는 신학적인 관점으로 과거의 역사를 해석하고 있는 책으로 역사신학이나 역사 철학의 성격이 강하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실은 열왕기를 읽는 우리의 주된 관심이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가르쳐줍니다. 이 책을 읽는 독자들은 그 일이 일어난 날짜를 암기한다거나 단지 시간의 순서대로 사건들을 정리하는 것과 같은 차원이 아닌 그 사건을 통해 말씀하고자 하신 하나님의 메시지, 각각의 이야기에 담긴 영적인 교훈과 진리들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책을 기록하게 하시고 후대에 남기신 이유니까요. 때문에 우리도 그런 관점으로 구월과 시월 열왕기 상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열왕기와 다른 책들과의 관계는 어떨까요? 열왕기는 사무엘서와 연결된 책입니다. 때문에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를 읽으면 왕정의 시작부터 왕정의 분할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왕정시대 전체를 마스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이야기의 연결성과 통일성으로 인해 대다수의 학자들은 원래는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가 한 권의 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히브리어로 기록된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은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 이 네 권의 책을 왕국서 바실레이온이란 하나의 이름으로 통일하고 제일, 제이, 제삼, 제사 왕국서라고 명명했고요. 라틴어 번역인 불가타 역시 같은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구약의 책들 중 사무엘서와 열왕기 그리고 역대기 이 세 권만이 상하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이유는 심플합니다. 분량이 많기 때문이에요. 히브리어로 보면 열왕기는 약 이만 오천여 단어, 사무엘서는 이만 사천여 단어, 역대기 역시 이만 사천여 단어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선지서 중 가장 긴 이사야서가 일만 칠천여 단어, 예레미야서가 이만 이천여 단어임을 감안하면 상당한 분량이죠. 게다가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하면 단어 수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늘어나게 되니 분량은 더 방대해지게 됩니다. 때문에 하나의 두루마리에 담기에는 너무 많은 분량이라는 현실적인 이유로 인해 어느 시점에서 이 세 권의 책은 상하로 나누어졌을 것이고요. 그 시점은 아마도 히브리어로 기록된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는 과정, 즉 칠십인역이 제작되는 과정에서 이루어졌을 것이라는 의견이 다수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사무엘서와 열왕기가 이어지는 이야기 연속성을 가진 책이라면 열왕기와 역대기는 같은 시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나 역대기는 다윗 언약과 성전이라는 렌즈로, 즉 제사장적인 관점으로 역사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열왕기와는 달리 북이스라엘 왕들의 통치는 생략되고 남유다 왕들의 통치만을 다루죠. 뿐만 아니라 열왕기가 기록된 이후에 기록되었을 뿐 아니라 구약의 모든 역사서 중 가장 늦게 집필된 것으로 간주되는 역대기에는 사무엘서나 열왕기에 담겨 있지 않는 사건들이나 포로 귀환 이후의 상황들이 반영된 해석들이 담겨 있습니다. 때문에 열왕기를 읽을 때 역대기의 병행 본문을 함께 읽으면 보다 깊게 묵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열왕기는 사무엘상하 그리고 역대기와 역사적인 배경과 흐름을 공유하는 책입니다. 하지만 단지 이 세 권의 책과만 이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열왕기는 모세오경, 특히 신명기와 신학적으로 깊은 연관을 갖고 있다는 것이 학자들의 견해고요. 선지자들의 시대적인 배경을 제공하는 중요한 자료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왕들의 연대표 옆에는 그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들의 이름이 병기되고 있죠. 그러므로 선지서와 열왕기는 밀접한 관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처럼 열왕기는 구약 전체에서 큰 의미를 지닌 책입니다. 그러므로 열왕기를 해석하고 이해할 때 구약 성경 전체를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기록된 연대나 저자에 대해서는 정확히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탈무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열왕기의 저자로 주장하고 있지만 예레미야 사십이 장 사십삼 장에 의하면 주전 오백팔십이 년경 애굽의 포로로 끌려간 예레미야가 열왕기를 마무리했을 가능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때문에 대부분의 학자들은 그보다 더 후대에 단 한 사람의 저자가 아닌 몇 사람의 학자들의 손에 의해 기록되었을 것이라고 짐작하고 있고요. 그들은 신명기적 사가라고 불립니다. 물론 학자들의 추론이지 확인된 사실은 아니고요. 자, 이제 열왕기가 다루고 있는 역사적인 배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스라엘 통일 왕국의 초대왕 다윗의 통치 말년과 죽음의 이야기로 시작된 열왕기서는 아버지 다윗을 이어 통일 왕국의 세 번째 왕이 된 솔로몬의 통치와 그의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야기된 분열 왕국의 역사로 이어지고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여호야긴이 잡혀간 지 삼십칠 년 만에 풀려나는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열왕기가 기술하고 있는 사백여 년간의 이스라엘의 역사는 어둡고 절망적입니다. 이스라엘이 추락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왕 솔로몬이 다윗의 대를 이음으로 기대와 소망 중에 출발했던 왕국이 두 나라로 쪼개지고 점점 하향 곡선을 그리다가 앗수르에 의해 북이스라엘이 패망하고 남유다마저 바벨론에 의해 무너지는 이야기로 매듭이 됩니다. 때문에 어떤 학자는 이 열왕기서를 제이의 사사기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솔로몬은 시작은 좋았지만 끝이 나빴던 왕이었습니다. 용두사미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던 그의 마음이 나누어진 것처럼 하나였던 왕국도 두 쪽이 나게 되죠. 왕국의 분열은 솔로몬의 변심이 남긴 파괴적인 결과였습니다. 매일 성경 이십이 쪽, 이십삼 쪽을 보면 분열 왕국 왕들의 도표가 수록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카피해서 성경에 끼워두시면 분열 왕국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열왕기상 십이 장 이후를 읽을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열왕기서에는 십구 명의 북이스라엘 왕과 이십 명의 남유다 왕의 통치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일 절에 기록된 기낫의 아들 디브니까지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한다면 남북 모두 이십 명의 왕이 되겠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은 그를 북이스라엘 왕의 목록에 넣지 않기에 북이스라엘의 왕은 열아홉 명으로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요, 비슷한 숫자의 왕이 통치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왕국 유다는 북왕국 이스라엘보다 백삼십오 년 정도 더 지속되었습니다. 불과 이백십 년 정도 존재했던 북왕국에 열아홉 명의 왕이 존재했으니 평균 십 년 정도마다 왕이 바뀐 셈입니다. 왕위 쟁탈전의 연속이었던 거죠. 나라가 얼마나 불안정했을지 짐작이 됩니다. 반면 남유다는 이십 명의 왕이 삼백사십오 년여간 통치하였으니 한 왕이 평균 십칠 년 정도를 통치한 셈이고요. 삼 개월 정도 통치했던 두 왕, 여호아하스와 여호야긴을 제외하면 평균 재위 기간은 더 길어집니다. 게다가 북이스라엘은 왕조 자체가 바뀐 반면 남유다는 단 하나의 왕조, 다윗 왕조가 유지되었습니다. 모든 면에서 남왕국은 북왕국에 비해 훨씬 안정적이었다는 의미겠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억하셨고 다윗과 맺은 언약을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자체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북왕국과 남왕국의 운명이 정해져 있었던 것은 아니라는 뜻이죠. 북이스라엘 왕국의 초대왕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칠 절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하지만 여로보암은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겼습니다. 그의 뒤를 이은 북왕국의 모든 왕들 역시 하나같이 악했습니다. 열왕기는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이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에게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다 라는 평가를 내립니다. 북왕국의 멸망이 빨랐던 이유죠. 반면 남유다에는 여덟 명의 선한 왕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히스기야와 요시야죠. 물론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라는 문장이 따라오긴 하지만 이 여덟 명의 선한 왕들에게는 그의 아비 다윗의 길로 행하였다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주어집니다. 그들이 행했던 영적인 갱신과 그들의 믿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남유다의 연수는 북이스라엘보다 길어질 수 있었던 겁니다. 좋은 지도자 한 사람이 한 나라의 흥망성쇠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게 만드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여덟 명의 선한 왕이 유다의 멸망 자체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 의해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합니다. 앗수르는 자신이 정복한 나라에서 정치적인 독립권을 빼앗고 혼혈 결혼을 강요했습니다. 피가 섞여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반역이 줄어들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었죠. 멸망 이후 순수 혈통의 열지파가 희귀해진 것은 그런 이유 때문이었으며 사마리아인이 멸시를 받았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북이스라엘은 공중분해되어 사라져버리고 말죠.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약 백삼십여 년 후 바벨론 제국에 의해 남유다도 무너지게 됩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외교 정책은 앗수르와는 달랐습니다. 혼혈 결혼을 강요함으로 민족의 정체성을 말살하려 하지 않았고 재산권을 비롯한 많은 자유를 허용해 주었으며 유능한 인재들을 중요한 위치에 등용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바벨론의 세속적인 문화와 우상으로부터 자신을 지켜내는 것은 각자의 몫으로 남아 있었지만 많은 경건한 사람들은 그 바벨론 한가운데에서 자신의 믿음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포로 귀환의 과정뿐 아니라 포로 귀환 이후 이스라엘을 재건하는 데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앗수르가 아닌 바벨론에 의해 유다가 무너지고 포로로 잡혀가게 된 것은 하나님의 섭리요 은혜였습니다. 그러한 바벨론의 식민 정책 덕분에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처럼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리지 않고 다시 재건될 수 있었으니 말입니다. 만약 주전 칠백일 년경 앗수르 산헤립 왕에 의해 남유다가 멸망했다면 남유다 역시 사라져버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사야 삼십육 장에서 삼십구 장에 기록된 산헤립 침공 사건의 전모를 보면 그런 상상을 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에요. 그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죄의 값을 치르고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놀랍고 은혜로운 섭리라는 강물은 도도히 흐르고 있었던 것이죠. 열왕기서는 이스라엘이 남과 북 두 나라로 쪼개진 후 북왕국 이스라엘 왕들의 이야기와 남왕국 유다 왕들의 이야기를 시대를 따라 번갈아가며 정리하고 있습니다. 왜 두 나라를 따로 정리하지 않고 시대적인 평형을 유지하며 함께 정리한 것일까요? 학자들은 지금은 두 개의 나라로 나누어져 있지만 이 두 나라는 하나였음을 말하고자 하는 의도라고 설명합니다. 또한 이 두 나라가 통일이 되어 다시 하나가 되기를 소망하는 저자의 열망을 담은 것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이 두 나라가 하나로 존재하는 것이었지 죄로 인해 쪼개지고 파멸되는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나라가 쪼개진 것도 두 나라 모두가 이방 나라에 의해 무너지게 된 것도 그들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열왕기서는 다윗 시대에 누렸던 번영과 영화를 어떤 이유로 어떤 과정을 통해 잃어버리게 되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책입니다. 열방을 두렵게 하던 이스라엘이 이방의 조롱거리로 전락하게 되고 결국에는 멸망하고 포로되는 수치스러운 역사를 가감없이 기록하고 있는 책이에요. 근데 열왕기서에 의하면 남유다가 바벨론에 끌려가게 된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주인으로서, 그들의 하나님으로서 자기 백성들의 죄악에 대해 자신의 권한과 의무를 실행하신 결과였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그 일이 단지 바벨론이 강하고 유다가 약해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손수 자기 백성들을 바벨론으로 보내신 것이라면, 그 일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면 하나님은 그들을 바벨론에서 다시 인도하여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포로로 잡혀갔던 여호야긴 왕이 삼십칠 년 만에 풀려나는 이야기로 열왕기가 마무리된다는 사실은 의미심장합니다. 그 사건은 바벨론에서 살고 있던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실 구원에 대해 소망의 빛을 비추어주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면 우리는 소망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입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서는 이스라엘의 실패를 교훈 삼아 같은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이 담긴 책입니다. 열왕기서는 자신의 죄악으로 인해 멸망하고 포로될 수밖에 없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으로 인해 소망이 남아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육 장 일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아멘.
열왕기상 묵상을 통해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를, 아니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귀한 음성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열왕기상 본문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저는 주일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 샬롬.